소자본으로 골프 피팅샵 창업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자면, 대부분의 소자본 창업이라는 거를 이제 얘기하는 업체나 뭐 업종이나 이런 게 다 보면 보증금이 빠져요. 보증금은 얘기를 안 하죠. 근데 어차피 창업을 하려면 보증금도 돈이 내 돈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있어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장비, 인테리어, 그 다음에 물품비. 보증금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보통 이제 좀 수도권 같은 경우는 뭐 한 2, 3천, 지방은 보통 1,000만 원? 근데 약간 변두리는 1,000만 원 정도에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1,000만 원, 1,500만 원, 2,000만 원 요 사이가 제일 많은 것 같고, 도심지는 아마 한 3천만 원 기본 그래도 15평이라고 봤을 때 한 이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뭐 이것도 저희가 생각을 한다고 치면 뭐 한 1,000에서 3천만 원. 장비는 제가 보니까 한 300, 그 다음에 인테리어는 제가 손으로 다 한 거거든요. 되게 지저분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업체를 불러서 한 게 아니라 바닥도 제가 깔고 페인트도 제가 칠하고 다 했어요. 근데 저 냉난방기까지 다 해서 여기 딱 들어간 게 900만 원 들어갔어요. 세종에 한 친구가 11평인데 그 친구가 한 200 정도 들어갔다 그러더라고요. 바닥, 벽, 에어컨이 다 돼 있는 상가를 들어갔기 때문에 할 게 별로 없었다고, 세탁실 만들고 뭐하고 뭐하고 하는 게 선반 사고 뭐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고, 물품비가 제일 중요한데 이게 한 넉넉 잡고 2천? 이거 되게 굉장히 넉넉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은 보통 한 5천 정도 나오겠죠, 다 해서. 굉장히 좀 러프하고 많이 보는 거예요, 지금 비용을. 대부분이 보니까 처음에 세종도 그렇고 오창도 지금 노블골프 피팅샵으로 오픈한 친구들이 보증금 1,000만 원에 다 해서 한 2,500, 3,500 정도로 창업을 했죠. 그쪽은 지방이라서 아마 보증금이 좀 싸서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뭐 이쪽 경기권도 잘 찾아보면은 충분히 뭐 1,000에서 1,500짜리가 있으니까, 원래 처음 교육받았던 친구가 샵인샵으로 좀 하다가 이제 시흥으로 이전하는 인테리어 하고 있는 단계거든요. 거의 다 끝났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친구도 1,000에 100짜리에 들어갔고 간판을 좀 비싸게 했더라고요. 간판 하는데 한 400만, 350만 원 들어갔다고 하고, 그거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니까 너무 비싼 거 아니냐 했더니 이거 안 하면 후회할 것 같다고. 그 친구도 지금 한 3천만 원 정도 가지고 이제 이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, 돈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. 장비도 모르면은 전문 장비를 사는 건데, 알면 굳이 저거 전문 장비가 필요 없고 자기가 만들어 써도 되고, 저렴한 걸 사서 써도 되고, 알리에서 구매해서 써도 뭐 굉장히, 그래서 얼마를 투자하고 얼마를 벌 수 있느냐, 넉넉 잡고 5천이고 진짜 미니멈 3천? 뭐 요렇게 보거든요. 수익은 제가 볼 때는 개인이 진짜 하기 나름이에요. 저희 그 세종에 있는 친구가 11평으로 시작해가지고 너무 잘 되니까 19평짜리 그 옆에 옆에 언저리에 이제 여기는 피팅, 여기는 용품, 여기를 또 지금 인테리어 하고 있어요. 피팅 기술은 도대체 며칠을 배워야 되냐, 몇 시간을 배워야 되냐, 며칠 교육하냐, 이런 질문 진짜 많이 받는데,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은 한 이틀, 그리고 정말 느리신 분은 한 4일, 한 6시간 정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정도면은 충분히 배워요. 이걸. 공부 좀 다룰 줄 알고 이러면 정말 이틀이면 이거는 진짜 assemble만 하는 거고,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심도 있게 들어가면 4일이면은 밸런스 맞추고 뭐하고 뭐하고 이거 다 되는데, 솔직히 이것도 부족하신 분도 있고 3일이면 다 끝나는 분도 있고, 저희 같은 경우는 교육을 여기 보시면은 두 분씩밖에 안 해요. 하루에 두 분 이상은 못 받아요. 거의 1대1로만 교육을 하지, 진짜 직접 해보고 나가서 해야 되는데 채 하나 한번 해보고 이거 뭐 했다 이거 아니거든요. 저희는 아이언 세트 오시면 자 이거 다 빼가지고 <laughs> 스틸 샤프트 다 넣고 밸런스 몇을 맞춰보세요, 이렇게 저는 그냥 교육을 해요. 방임하죠. 방임. 처음에만 알려주고 실수하면은 뭐 다시 뺐다 끼면 되니까 거의 저희는 실습 위주로 교육을 하고, 이론적인 거는 책을 제가 써놓은 게 있어요. 제본된 책을 써놓은 거를 이제 좀 읽어보시라고 해요. 골프를 좋아하고 좀 치시는 분들은 그거 읽어보면서 생각하면은 다 이해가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게 뭐 전혀 어려울 게 없는데, 상품 공급은 어떻게 받느냐, 장비, 피팅 용품, 이거는 라임스포츠랑 TDG라고 도매몰을 운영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제 피팅샵을 오픈하고 간판 찍고 안에 동영상 찍고 장비 쑥 찍어가지고 보내주면 사업자 회원이 돼요. 그러면 이제 도매로 받을 수가 있고, 그러면 인터넷으로 뭐 카드로 구매할 수도 있고 현금으로 구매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영업사원들 제가 보내드려요. 저한테 컨설팅 받으신 분들은 저희 영업사원들 지역이 어디든지 만약에 담당자가 다 다르니까 소개 해가지고 노블골프 피팅샵으로 하시려면 하시라고 해요. 다른 일 하다가 갑자기 내가 피팅샵을 오픈하면은 좀 자기 경력을 모르니까. 근데 이제 노블골프 약간 이렇게 좀 체인화돼서 딱 하면, 아 제가 저 라인인가 보다. 제가 유튜브도 하고 뭐 또 영상 찍어서 보내주면 유튜브로 또 올려드리기도 하고 막 하니까 이제 소규모의 힘을 좀 키워보자는 뜻으로 영업사원분들도 이렇게 좀 노블골프 피팅으로 오픈할 건데 이제 담당자 좀 보내, 이렇게 하면은 가서 이제 제가 최대한 저는 하는 얘기가, 저는 그래도 25년 했기 때문에 영업사원 애지간한 영업사원보다 제가 더 짬밥이 많으니까 조건이 좀 있잖아요. 예를 들어 신규 오픈하는 데랑 저한테 주는 조건이 좀 달라요. 저한테 주는 조건대로 해줘라. 뭐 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. 노블을 써서 뭐 제가 가맹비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서로서로 먼저 커뮤니케이션도 좀 하고 이러면은 좋을 것 같아서. 골프샵은 되게 힘들어요. 골프업은 되게 힘든데 지금 제가 약간 변종인 거예요. 골프샵도 해보고 도매도 해보고 제조도 해보고 뭐 국내 가방 공장에서 가방 OEM도 다 해보고 다 만들어보고 다 제 브랜드도 가지고 뭐 다 해봤는데 다 망하고 진짜 마지막 해보는 게 이것만이 살 길인 거예요 지금. 저쪽 매장에서 진짜 저희 두 평 공간도 안 돼요. 피팅하는 공간은 굉장히 좁은 데서 하고 있고, 근데 그렇게 해도 골프샵보다 마진이 훨씬 좋아요. 일단은 제가 설명드릴 만한 거는 이 정도일 것 같아요. 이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보시면 제가 답을 드릴게요.
저는 좀 관심은 이 매장의 물건을 그냥 얼마 정도를 많이 할수록 좋은 건가요?
많이 하면 좋긴 하죠. 저는 여유가 되면 많이 하시라.
이거 매입해 오면 그냥 그걸로 끝인가요, 그냥? 그럼 본인이 팔고 아무도 못 팔면 그냥 본인이 재고 정리하는 아,
그렇죠. 그건 그런데 업체에서 납품해 주는 거는 반품 교환이 되니까, 예를 들어서 뭐 그립이나 뭐 헤드카바 이런 것들 있잖아요.
네.
장갑 이런 거는 괜찮아요. 근데 저희가 하는 거는 뭐 다 중고채잖아요.
중고니까
중고는 뭐 그냥 어떻게든 나가요. 그걸 이제 설명하기 나름인데 이런 걸 공부를 좀 많이 하시면은 이제 좋죠. 아무래도 브랜드랑 모델이랑 이게 넓으면 문제가 뭐냐면 물건을 많이 채워놔야 돼요. 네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이제 제가 원래 이거 모티브가 된 매장이 저희 거래처 사장님이 저쪽 매장에서 그분 딱 10평에서 시작했, 그 레이아웃 제가 다 잡아드리고 뭐 처음에는 엄청 무서워한 거지. 근데 1100짜리 가게 얻어서 들어갔는데 맨날 자랑해요 저한테. 야 얼마 벌었다 얼마 벌었다 맨날 자랑하는데, 그분 모티브로 제가 이 컨셉으로 10평에서 골프 피팅샵 창업해가지고 하는 건데, 중고차 재고가 한 없을 때는 700, 많을 때는 한 1500 정도?
까지도 재고로 갖고 계시더라고요. 그렇게 중고차는 뭐 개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저희는 아무래도 컨셉이 소자본이다 보니까 조금 해놓고 점점 점점 늘려가고 이게 입소문이 나오고 그러면 손님들이 갖고 오는 채 또 보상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또 돌려팔고 돌려팔고 거기서 또 계속 마진이 생기는 거거든요. 이렇게 다 가능하죠. 뭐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?
이게 지금 연습장을 끼고 하시잖아요.
네네.
제가 궁금한 게 매출 구조가 뭐 그립 교체 있을 거고 용품 판매, 수리 그렇게 따졌을 때 한 달 기준으로 그 비중이 어떻게 되나요? 대략적으로.
다 비슷해요. 그러니까 제가 오픈해서 나가는 친구들한테 그립 400, 수리 피팅 400, 중고차 400을 목표로 하라 그래요. 그러면 700은 나온다고 그러거든요. 중고차가 조금 들쭉날쭉한데 그립이랑 피팅하는 거 비슷한 것 같아요. 대부분 오시는 게 제가 여기 연습장이라고 하지만 지인이 하나도 없어요. 그 연습장 손님이 한 20, 매출이. 이거 많이 잡았을 때 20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인 판매 20%로 때우시면 되겠죠. 네이버 플레이스가 거의 50%, 50에서 60. 그 다음에 당근이 20. 그 다음에 소개가 한 10%. 제가 여기 한 6개월, 9월달까지 6개월이니까 6개월 평균 거의 이래요.
네이버 플레이스라는 건 거기서 어떤 거를 주로
플레이스에서 등록돼서 찾아온다는 얘기죠.
네, 등록돼가지고 검색해가지고 이제 이 동네 검색하는 거니까.
네이버 검색하는 거.
찾아오는 걸로?
예, 이게 거의 대부분이에요.
아.
이게.
온라인은 안 하시는 거죠?
온라인은 제가 못해요. 혼자서 <laughs> 도저히. 대신에 뭐 유튜브로도 매출이 좀 올라오는 거 있는데 그거는 제가 여기다 체크를 안 하거든요. 거의 이거랑 이거만 하면 매출이 나오죠. 근데 보통 매출은 이렇게 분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저도 이제 안테나가 있잖아요. 저희 이제 세종에 오픈하고 오창에 오픈하고 뭐 이제 저쪽에도 이제 오픈하겠지만 그 친구들이랑 저도 이제 계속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이런 거를 계속 저도 물어봐요. 그러면은 와, 당근이 짱이다, 뭐 네이버가 짱이다 막 이렇게 저한테 <laughs> 얘기하고 그러는데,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그립, 수리, 중고차는 얘가 단가가 좀 있잖아요. 그립이야 뭐 10,000원에서 20,000원 사이고, 수리도 저희가 비싸게 안 받거든요. 진짜 싸게 받아요. 저희는. 제가 딴 데 다 거래처 돌아보면 저희 진짜 인건비만 딱 받고 해드리는데 정확하게 그냥 손님들한테 해드리면 또 그런 분들이 소개로 계속 와요. 중고차는 이제 단가가 얘가 좀 많이 나가는 날은 매출이 좀 확 오르고 얘네는 거의 뭐 평균적으로 가고, 중고차를 꼭 해야 되는 이유 중에 제가 항상 영상에 맨날 이거 올리는데 뭐 예를 들어서 중고차를 살 때 뭐 브랜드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저는 안 봐요. 거의 샤프트만 보고 사요. 드라이버도 그렇고 아이언도 그렇고 다 샤프트만 봐요. 뭐 당근이나 이런 데서도 좀 특이한 거 있으면 다 빼요. 이거를 분리. 골마켓에서 13만원 주고 사온 로얄 컬렉션이라는 아이언이 있는데 얘가 6자루예요. 중고 샤프트를 35,000원씩 작업을 해줘요. 그러면 얼마지? 21만원이죠? 그럼 10,000원 추가로 드렸다고 치면 6만원이 이제 또 플러스 되겠죠? 그립이랑 지금 19만원이잖아요. 근데 제가 이거를 21만원에 작업해서 팔았고 요거를 새 샤프트 새 그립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30만원 팔았어요. 그러면 이게 50만원이고 얘는 얼마? 19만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마진을 만드는 거예요. 중고 샤프트가 좀 보유가 돼 있으면 또 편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요즘 다 중고를 많이 찾고 가격을 얘기해주면 아, 중고로 그냥 해달라고 그러고. 세종에 있는 친구가 저도 진짜 놀란 게 로스트볼을 쿠팡에서 270원짜리를 사서 그러니까 10알이니까 2,700원이죠. 이거 3,000원에 당근에다 올려가지고 하루에 3, 4명, 많이 오면 6명. 이 사람들 이것만 사냐? 그것도 아니고 이런 것도 있네요. 그래서 명함 다 뿌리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마케팅하는데 돈을 번다. 10% 마진이 있으니까 이거 너무 좋다. 저도 그 친구 참 대단하다고 생각한 게
업계 오래 계셨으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작년부터 골프 업계가 굉장히 다운 되고 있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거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?
제가 어저께도 오창에 있는 친구랑 전화 왔더라고요. 설명을 잘 하라고. 근데 그 친구랑도 얘기한 게 지금 골프가 빠진 게 MZ. 예, MZ가 다 이제 테니스로 갔다가 지금 런닝으로 갔죠. 근데 기존에 하시는 분들 그리고 신규는 계속 늘어요. 많지는 않지만 왜 그러냐? 골프장은 안 가죠. 근데 스크린은 간단 말이죠. 근데 스크린 치다가 막 부러지고, 저는 그렇게 봐요. 당구장 가나 스크린 가나 뭐 경기 안 좋다고 당구장 안 가고 그러진 않죠. 제 생각은. 그래서 어제 그 친구도 그러더라고요. 스크린 미어 터지는데요. 26 하반기부터 좀 좋아지지 않겠나. 원래는 25년부터 좋아지지 않겠나 싶었는데 지금 업계 분들 다 얘기하는 건 25년에도 아마 이 정도로 가지 않겠냐. 이거보다 살짝 좋거나 아니면 비슷하거나 지금 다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정말 안 좋을 때 제가 지금 창업이 진짜 적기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빈상가 너무 많고 렌탈 프리 쇼부 좀 볼 수 있고, 근데 요즘은 뭐 텅 비어 있는데 한 달에서 한 달 반은 기본적으로 주는 것 같아요. 그 시점에 빨리 인테리어하고 장비 싹 세팅하고 물건 채워놓고 임대료 안 내는 시간에 빨리빨리 이제 뭐 좀 더 판매를 하면 좋으니까. 그리고 골프가 아무리 안 한다 그래도 이게 기성세대들 지금 이제 인구가 계속 나이 든 사람들만 많아질 거잖아요. 40, 50대가 계속. 그다음 골프 안 할 수가 없어요. 뭐 골프 다들 좋아하고 막 하니까. 그리고 MZ들도 근데 돈이 없어서 안 하는 것보다 이거 분위기지. 나이를 먹어가면 분명히 또 뭐 이제 스크린은 치러 가겠죠. 뭐 친구들 두세 명 만나는데 스크린 치러 가는 친구들은 스크린 치러 가겠죠. 뭐 볼링 치러 가는 사람도 있을 거고 당구 치러 가는 사람도 있을 거고. 그게 평준화가 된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제가 진짜 옛날에는 뭐 아무나 골프를 치던 시절은 아니니까. 근데 언제부턴가 스크린이 생기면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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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진짜 대중화가 됐는데 당구장 가듯이 가는 데가 스크린이기 때문에 취미죠, 취미. 그러니까 이게 골프가 옛날처럼 무슨 뭐 사치 뭐 이런 게 아니라 저희 와가지고 뭐 골프채 한 세트 풀세트 맞춰주는데 40만 원에도 맞춰가는 친구가 있어요.
여기 오신 분들이나 저나 똑같은 고민을 할 것 같아요. 이게 하는 게 저도 이제 골프를 좋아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가 간단하게 그립 깔고 수리하고 그런 거는 이제 사장님 말씀대로 금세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
네네.
솔직히 공 좀 이제 더 잘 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나 뭐 하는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밸런스라든가 이제 어느 정도 몸에 맞게 피팅을 해달라고 그러잖아요.
말씀드리면 이렇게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안 와요, 피팅샵에. 자기가 알아. 뭘 해달라고 와. 사장님 저 이거 밸런스 너무 많이 나오는데 좀 무게 좀 빼주세요. 샤프트 조금만 잘라주세요.
해달라는 대로만.
네, 해달라는 대로만 해주면 돼요. 80에서 90타까지도. 근데 여기서 뭐 좀 안 맞아요. 뭐가 안 맞아? 그러면은 이제 저는 그냥 물어봐요. 스크린 치면 볼 스피드 얼마 나오냐? 65 나오는데요? 그럼 이제 샤프트 보죠. 아이언 샤프트도 보고 드라이버 샤프트도 보고. 그럼 65 치는 사람한테 이거 너무 약한 거야. 65에서 68 치면은 100g에서 105g 사이 치는 게 좋은데 95g짜리 치고 있으면 이 사람들은 예, 다 그냥 제대로 맞았는데 왼쪽으로 가죠.
샤프트가 가벼우면
네, 다 이렇게 나와요. 대부분. 간단하게 해주면 되고 드라이버 샤프트, 우드 샤프트, 아이언 샤프트 다 막 제각각으로 쓰시는 분들 많아요. 그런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줄 수 있잖아요. 드라이버는 사장님이랑 맞는데 아이언은 너무 약하다. 아니 반대도 될 수도 있고. 그리고 제일 많이 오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거든요. 이거보다는 잘 치실 거 아니에요. 이 사람들 제가 가르칠 수가 있죠. 가서 레슨 받으라 그래. 그냥 되려 그냥 그렇게 얘기해주고 정말 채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밸런스 재보고 CPM 재보면 답 나오거든요. 6X가 한 270 나올 거예요, CPM이.
초보인데 이건 안 써있어. 뭐 S라고 써있거나 뭐 이렇게 돼 있어. 근데 270 나오는 채들이 있어요. 샤프트 바꾸든가 채를 바꾸라 그래요. 등치가 이만한데 뭐 한 240 써요. 이게 요즘 QIT나 430이 S 강도가 이렇게 나와요. 초보 때는 잘 맞죠? 근데 약간 스윙이 딱 붙는다? 그럼 이거는 바로 샤프트 갈아야 돼요. 제가 제일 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, 모든 걸 다 준비해놓고 창업을 하면 언제 창업을 할 수 있을지 몰라요. 진짜로. 가게 계약하고 배워. 그 다음에 해. 그러면서 손님들이랑 맞닥뜨리면서 자기가 노하우가 쌓여야지 이게 진짜 자기 거지. 저한테 배워가는 것도 어느 정도 있겠죠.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게 한 30에서 50%? 그 나머지 골프가 엄청 심오하잖아요. 이게 먹고 사는 제 창업의 현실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교육 다 끝났다 그래가지고 빠이빠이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좀 하다 보면 모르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, 여기서 뭐 교육을 못 받고 갔는데 어떤 의뢰가 들어올 수도 있고, 그런 거를 저한테 또 문의도 하고 카톡도 하고 전화도 하고, 이게 장비 세팅하는 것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손이 많이 가는데 내가 어디까지 장비를 세팅할 건지 그런 것도 저랑 이제 좀 심도 있게 얘기해야 되고, 어디서 교육을 받으시든 창업을 하실 거면 조금 추진력 있게 하시는 게 좋아요.
컨설팅 하게 되면 기간하고 비용은 뭐 어떻게 될까요?
기간은 정해놓지 않았어요.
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 그래도 기본적으로 딱 숫자 해놓으신.
그래도 예, 최대 8회? 8회 뭐 이상 안 되면 와서 또 할 수도 있는 건데, 제가 8회를 좀 넉넉하게 8회라고 봤어요. 저희가 보통 평균 5번 받고 창업을 보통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시간은 뭐 집이 어디냐에 따라 다르지만 교육 시간은 11시부터 최대 7시인데 요 사이에서 이제 다 이제 스케줄 서로 맞춰가지고, 제가 봤을 때 하루에 2명 이상은 제가 교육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.
어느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세요? 임대료는?
임대료 150 언더 165만 원이겠죠. 부가세까지 다 해서 200을 좀 안 넘었으면 좋겠는 거죠. 마진 700 이상은 나오게끔 매장을 운영해야, 제가 볼 때 시즌에는 8, 900, 비시즌에는 4, 500, 비시즌은 여름 겨울인데 12월 눈이 언제 오냐, 그 다음에 뭐 설이 언제 꼈냐, 막 이런 거에 따라서 매출이 조금 또 왔다 갔다 해요. 근데 골프샵은 대부분 그런데 이 피팅샵 골프 수리는 또 이거 그렇게 많이 안 타더라고요. 그래서 요 정도 나오면, 그러니까 이게 매출이랑 마진을 잘 구분하셔야 돼요. 어떤 분은 자기 1,000만 원 벌었다는데 보니까 매출이 1,000만 원인 거고, 그렇게 계산하시면 안 되고 마진이랑 매출을 확실히 구분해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.